연꽃 메시지. 이 글은 명등스님께서 사회생활 하실 때 일기를 쓰시며 세상사의 무상함을 느끼시고는 선지식을 친견하시고 정진을 통하여 진여의 실상을 증득하시고는 출가의 동기가 되어 수행을 통하여 보살의 길, 성현의 길에 대한 가치관과 진리를 구하신 내용으로 스님의 삶을 축약한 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만경 창파 역경 속에 장부의 길 공구하여 일기로 의존하며 나를 보고 나를 책망했네. 다양한 직장 생활 선행심을 잃지 않고 난초시를 외우면서 삶의 의욕 활기찼네. 생활은 만족하나 진리 부족 불만이라. 오욕락은 갈 길 없고 이 세상은 덧없구나. 나는 누구인가? 영원한 건 무엇인가? 안다 하면 묻고 다녀. 진리 찾아 삼 년 세월. 불, 보살님 돌보시어. 명안존사 친견하여. 예배하고 공경하니 육신 속에 진여있다. 사마타를 권하시네. 환희용약 발심하여 부처님께 맹서하길. 바라밀을 얻었으니 신명 다해 나를 확인하리라. 수행장소 살펴보니 과거 인연 다정한 분. 심요 살던 할아버지 첩첩산중 넘고 넘어 계곡 사이 바위 틈새 안원하게 자리한 곳. 천리를 달려가서 합장하고 공경하니 두 손 잡아 반겨주며 움막톡을 안배하네.
호롱불에 향 피우고 삼보에 예배하고 허리 펴고 정좌하여 스승님의 말씀대로 죽지 않는 나 찾고자 사마타에 열중하여 생각에도 시비 않고 환상에도 무심하여 오로지 나의 보주 주인공아 나오너라. 말문 닫고 눈 부릅뜨니 고요삼매 편안하여 천하가 태평하고 나라할 게 없어지네. 살얼음판 걷듯하여 침착하게 매진하니 현전삼매 이루어져 구름 위에 살림이라. 관음대사 출현하여 웃음 짓고 숙이주며 선제 선제 위로하네. 거기서도 정신 차려 목숨마저 미련 없어. 안광 밝혀 살펴보니 대장부의 살림살이 코끝에 여의주라. 공간 없는 해안으로 정확하게 보았으니 지나온 업보창생 누에 고치처럼 얽혀있네. 마군노름 좋아 않고 속지 않고 방일 않고 물 안 들어 너무나도 대견하다. 본시생사 없음이요 일체가 하나이라. 철저히 독자성에 너와 내가 부처로세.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님이라. 기뻐하고 춤을 추니 사람들은 비웃으며 바보라며 손짓하네. 싫어하든 좋아하든 진실과는 상관없고 해탈마저 버렸으니 어화둥둥 좋을시고 물같이 바람같이 천하가 내 집이네. 살아있는 모든 유정 모조리 인가하고 스승님의 크신 은혜 목숨인들 안 아까워. 다시 뵙고 문안하니 인가받고 당부받아 눈물로 하직하고 미련 없이 출가하여 삭발스님 공경하고 나무부처 여래님께 오체투지 참회하니 자리이타 살아가라 이심전심 오롯하네. 바람따라 도반 맺어 법문 듣길 청을 하니 도봉산 대웅보전 회상인연 삼백이라. 거침없는 사자 후에 논란대중 애달퍼라. 주장자를 높이 세워 속지 마라 당부하니 많은 대중 이구동성 기뻐하고 찬탄하네. 보림수도 급한지라 인연 따라 살곳 물어 인적 없는 토굴에서 자연하고 벗을 삼아 고행이라 생각 않고 개구리 노니는 곳 간이 걷어 물 마시고 소루 향내 맡으면서 경전 읽고 풍월읍고 맑은 정신 가다듬어 염불하며 기도하고 그 와중에 불태시와 원력 얻어 무심코 돌아보니 보림세월 이십여 년 허실실 흘러갔네. 사람들아 산중에는 인연 없다 말 마시게. 무심세월 가다보면 사제인연 맺어지니 공양지어 시중 들고 먹고 나면 호령하여 외도사도 믿지 말고 끝이 있는 공부로고.
그것이 정법이니 성도의 길, 보살의 길. 이 사람은 참선하고 저 사람은 염불하여 결국에는 이도저도 춤을 추며 계송 웃고 자랑하고 기뻐하며 아이같이 좋아하네. 그런 중에 외도인연 정법으로 아련하니 선근자는 배워가고 아는 자는 비웃는다. 이러하든 저러하든 만남 없는 인연까지 거부량에 가고 가니 구경장부 만나면은 마침내는 성불하니 귀하고도 거룩하다. 분명한 사실로는 죽어서도 말할거니 예나 지금이나 죽지 않는 내가 있다네.